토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그 우리가 이제 추진하던 과학고등학교에 대해서 그 교육부에서도 이 네 학교를 다 승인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교육부에서 처음에 그 우리 과학고등학교 내기 전에는 저는 그냥 인구에 비례해서 우리 과학고등학교가 부족하고 인구가 비, 그 비례해서 맞지 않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적어도 다른 지역의 인구 비례에 그래도 버금갈 정도의 과학고등학교가 설립이 돼야 되지 않냐 하는 출발은 그런 출발로 했습니다. 근데 과학고등학교에 대한 구체적인 그 심사에 들어가면서 저도 많은 과학자들을 만났어요. 우리나라에서 이제 내놓으라 하는 과학자들을 만나면서 경기도 과학교육이 앞으로 이 과학고등학교를 신설하게 되는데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의견을 들어봤더니 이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도 거의 안 가본 길을 가야 되는 그런 과학고등학교 가야 되는데 그런 길을 가는 거에는 나름대로 지금은 과학도 굉장히 전문화되어 있다. 이거 바이오면 바이오, 에이아이면 에이아이, 반도체면 반도체, 또 기초과학, 기초과학 이렇게 전부 이 전문화돼 있어서 그런 방향으로 방향을 설정하지 않으면 그냥 비슷한 학교 뭐 네 개 설립해봐야 지금 기존에 있는 것들하고 해서 결국 서열화 될 텐데 그건 옳은 방법 아닌 것 같다 하는 어드바이스 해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아 이건 딱 좀 들어오더라고요. 그게 아 이거는 방향을 그렇게 잡아야 되겠구나. 그래 생각하고 제가 들은 얘기를 과학 그 심사하는 심사위원들한테도 그런 방향을 얘기하더라. 거기 나름대로 생각이 있겠지만 그 방향성은 심사위원들이 충분히 의논을 해서 정해나갔으면 좋겠다. 그랬더니 뭐 제가 그 말씀드린 의견이 과학계의 의견이에요. 역시 교육부에서도 아마 과학 고등학교에 대한 심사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과학계 의견을 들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유사한 학교를 다섯 개 설립하는, 네 개 설립한 것 같았으면 제가 보기에는 저는 다 안 해줬을 걸로 봅니다. 그렇게 시작한 지금 과학고등학교에 이 새로운 그 미래형 과학고등학교로 이름 붙였죠. 미래형 과학고등학교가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 과학을 이끌고 갈 수 있는 이런 인재들을 아주 그 교육시키는데 최선을 다해서 그 출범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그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말씀 들으면서 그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예, 말씀 주시고 그러면 제가 답변 드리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